안녕하세요. 오늘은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갑자기 쓰러져 있거나 하면은 우선은 전화로 119를 눌러서 신고를 합니다. 아, 여기 어디 어디인데요. 사람이 쓰러져서 지금 바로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신고하시고 핸드폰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가지고 가슴 정중앙에 넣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이렇게 한 다음에 또 2회를 실시하시고 또 둘, 셋, 넷 이렇게 30회를 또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심폐소생술을 해주시면은 119 구급대원이 오시기 전까지 해주시면은 쓰러진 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니까요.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